이곳은 안국역 근처에 있는 헌법재판소 정문에서 시위를 하고 있는 탄핵 반대 시위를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지하철역에서 나가서 시위 현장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 차량이 계속 돌면서 우리 우파 시민들 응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 국회 해산하라! 국회 해산하라! 선관위 수사하라! 선관위 자수하라! 전광훈 목사님 만세! 전광훈 목사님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내일은 광화문으로! 광화문으로!
여기는
누군가 해야 하고 누군가 해야 한다면 내가 하겠다. 아. 한남동 관저에서 대통령님이 체포되어 나오실 때 내가 체포되어 간다. 나를 체포하러 온 사람도 국민이고 나를 경호하는 사람도 우리 국민인데 두 사람이 만나면 피를 흘리는 게 뻔한데 나는 피를 흘리는 걸 볼 수 없다. 우리 국민이 서로 피를 흘리는 걸 볼 수 없다. 내가 간다.